아이고, 놓쳤어. 응? 다른 거 빼. 영차, 영차. 힘, 힘. 어이구, 잘했어요. 아이, 재밌어. 다른 것도 뺄 거야. 어구, 잘, 어구, 잘. 영차, 영차. 옳지, 옳지, 옳지. 좀만 더, 좀만 더. 조금만 더. 화이팅! 다롱이 할 수 있다. 초롱아, 다롱이 응원해줘. 다롱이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영차, 영차, 영차. 못하겠어? 화가 나? 다른 걸로 바꿨어? 어이구, 잘했어요. 우리 다롱이 잘했어요. 기분 좋아.